이번 시간은 지지대에 쉽게 묶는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매듭입니다. 한 매듭, 한 매듭, 한 매듭을 삼 회 해줍니다. 두 번, 세 번이죠. 그래서 지지대에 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이죠. 다시 한번 해주면요. 그래서 짧은 가닥이 아래로 가게 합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아래로 가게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른편 있는 것이 아래로 가게 합니다. 매듭이 완성이 됐죠. 한 매듭을 삼 회 연속하게 되면은 고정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짧은 로프가 아래에 갑니다. 됐죠? 아래에 갑니다. 한 매듭을 삼 회 연속을 하면 지지대에 쉽게 묶을 수 있는 고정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